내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귀중한 설법을 하겠어. 사랑이 나쁜 겁니다. 왜? 사랑이 씨발 지들만 사랑하면 되지. 지들이 사랑해서 자식을 낳잖아. 물론 자식을 안 낳을 수도 있는데 자식을 낳잖아. 내 부모라는 사람들이 서로 간의 사랑을 빙자해서 잠자리를 해가지고 나를 낳잖아. 그럼 내가 나왔는데 그 부모가 지금 내가 죽을 때까지 나를 책임져? 아니잖아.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거예요. 부모는 나를 낳았을 뿐이야. 부모는 나를 책임지는 게 아니야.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. 어렸을 때만 부모가 나를 책임지지. 그럼 뭐야? 내 인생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나는 태어나고 싶지가 않아요. 나는 생로병사를 겪고 싶지가 않아요. 근데 내가 왜 태어났어? 근데 사랑이 좋은 거야? 근데 사랑이 좋은 거냐고. 내가 이 고리를 끊기 위해서 결혼을 안 한 거야. 이 새... 이제 이해가 됩니까? 여기까지 이해 못하면 한국 사람 아니야. 한국말 못 알아듣는 거야. 그래서 사랑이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 나쁜 거야.